고용 간파.
딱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. 지식을 너와 공유.
싸워보자고.
아픔이 되어라. 뜻밖의 결과군요.
퍼져라.
봐줄 거 없어.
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 하! 자, 야!
도망칠 수 없다.
손에 손잡고 이곳이 바로 지혜.
싸워보자고.
어허, 하! 하!
고용 간파.
기억했어.
징벌의 빛.
이따가 조금 아프.
봐줄 거 없어.
고개를 숙여라. 아픔이 되어라. 하! 소락 정수.
고용 간파.
히 퍼져라. 지식을 너와 공유.
총 돌격이다.
이따가 조금 아프. 퍼져라.
고개를 숙여라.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 음? 뜻밖의 결과군요.
기억했어.
봐줄 거 없어.
소란 금지. 하! 하!
도망칠 수 없.
이곳이 바로 지혜의.
싸워보자고.
고개를 숙여라. 아픔이 되어라. 자! 음? 자! 음? 하! 하!
호이? 어?
너의 여정 여기까지다. 사막의 왕께 제물을 바치리.
다? 달아? 전부 다 보인다고.
징벌의 빛.
봐줄 거 없어.
소란 금지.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